안녕하세요. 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 임한석입니다. 자, 오늘도 운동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 독서 안경입니다. 어, 이걸 끼고 또 여러분 앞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분이 물어봅니다. 어, 사주 여덟 글자만 알면 다 알 수 있느냐? 사람 사는 이야기들, 인간사, 어, 다양한 그런 이야기들을 전부 다 맞출 수 있고 알 수 있느냐? 그건 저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자기가 태어난 연, 월, 일, 시 이 여덟 글자만 가지고 어, 인간들의 삶이 얼마나 복잡하고 다양합니까? 근데 그걸 다 맞출 수 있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가 조금 더 어, 넓게 보기 위해서 대운을 봅니다. 사주에서 파생된 대운, 어, 이 사람이 현재 어, 재가 왕한 대운에 와 있느냐, 관이 왕한 대운에 와 있느냐, 아니면 어, 뭐 식상이 왕한 대운에 와 있느냐, 어, 신약 대운이냐, 어, 아니면 좋은 대운이냐, 뭐 이런 걸 다 참고를 하게 되죠. 자, 자기 사주 여덟 글자 가지고 정확하지가 않다 보니까 대운을 참고를 하게 되면 마치 어, 안경, 저 망, 망원경에 초점을 맞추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정확하게 나오죠. 자, 근데 대운에서 다시 또 일 년 운, 올해 내가 뭘 할란다 그러면 올해 운까지도 또 참고를 해야 되죠. 이번 달에 내가 계약을 할란다. 이번 달 운도 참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계약 날짜는 언제 하면 좋겠니? 아니면 공장을 내가 지으려는데, 어, 언제 시공을 하면 좋겠니? 그 날짜까지 참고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어, 역학은 여덟 글자만 가지고 봐지는 게 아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운, 세운, 월운, 일운까지 전부 종합적으로 보려 하니까 거기서 글자가 늘어나면서 또 천간에 있는 열 개의 글자, 십간이죠. 지지에 있는 열두 개의 글자들이 서로 작용들을 합니다. 근데 그 작용을 모아놓은 게 이제 통변이죠. 가만히 앉아있지 않고 통하고 변하다 보니까 통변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사주팔자 그리고 생활역학 그리고 사주를 본다는 거는 통변을 얼마나 잘 보느냐, 통변에 얼마나 능하냐에서, 어, 결판이 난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처음 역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제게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어, 그 임한석 선생님께서, 어, 제작한, 어, 생활역학 전문가 학습 패키지용, 예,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서 만드는, 어, 패키지용 씨디, 지금 역학만 한 삼백오십 시간입니다. 어, 교재가 한 여덟 권 정도 되죠. 자, 그거를 공부를 하면, 어, 이런 걸 척척 다 잘 볼 수 있느냐, 어, 통변에 능할 수 있느냐, 어, 이렇게 이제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예, 그래서 저기에 관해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어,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오늘, 어, 제가 한 번 더, 어, 딱 정확하게, 어, 기준을 잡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보통 문의가 오고 상담 저한테 그런 걸 물어보게 되면 제가 저희들 삼백오십 시간짜리를 갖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어, 일단 한번 봐라. 빠르게 보고, 두 번째 다시 또 처음부터 끝까지 또 봐라. 세 번째 처음부터 끝까지 또 봐라. 네 번째 봐라. 다섯 번째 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근데, 어, 어떻게 그 삼백오십 시간, 씨디가 삼백오십 장입니다. 근데 그 많은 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섯 번 어떻게 보느냐, 어, 그렇게 또 물어봅니다. 그러면 처음에 볼 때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왜 하나하나 봐야 되니까. 그리고 보면서 이제 중요한 거는 조금 조금 간단하게 메모를 또 해야 되니까 처음에 볼 때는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두 번째 볼 때는 처음보다 시간이 훨씬 줄어듭니다. 세 번째 볼 때는 더 줄어들고, 네 번째 볼 때는 아예 뭐 반도 안 됩니다. 다섯 번째 볼 때는요, 뭐 진짜 한 뭐 이 주 정도면 다 볼 수 있습니다. 삼백오십 시간을. 왜? 아는 걸 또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섯 번을, 어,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하니, 여러분 몸에 학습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몸으로 익힌다는 게 어떤 이야기인가 하니, 처음에 강의를 듣다 보면 귀가 뚫립니다. 처음에 삼백오십 시간을 딱 듣고 나면 귀가 딱 뚫립니다. 두 번째 씨디 삼백오십 시간을 두 번 딱 보고 나면 눈이 딱 뚫립니다. 세 번째, 어, 입이 딱 뚫립니다. 입이 뚫린다는 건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또 정확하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 보게 되면 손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보게 되면 몸에 감이 생깁니다. 감각이, 어, 이 지금 현재 이런 운이 어떤 그냥 사주 보자 말자 그런 감이 옵니다. 예, 요까지가 저희들이 요구하는 학습입니다. 그러면 이 수준이 어느 정도 수준인가 하니, 한 만약에 백 층짜리 빌딩이다. 그리고, 어, 백 층이 이제 최고로 높은 옥상이다 했었을 때, 역학 공부를 백 층 건물로 봤었을 때 이 수준이 한 팔십 층 정도 됩니다. 팔십 층. 어, 왜 백 층까지 안 되느냐? 그건 조금 이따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걸 다섯 번을 보게 되면 팔십 층 정도 수준이 되는데, 이 팔십 층 정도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 하니, 웬만한 거는 다 맞출 수 있고 웬만한 건 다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실제로 뭐 철학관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사람들이 물어보는 거는 거의 이백까지 이내입니다. 뭐 저기 우리 집이 안 팔리는데 이게 언제쯤 팔리겠느냐, 어, 이번에 뭐 가게를 하나 계약을 하려는데 할까요 말까요? 뭐 우리의, 어, 궁합 한번 좀 봐주세요. 어떻습니까? 뭐, 뭐 이런 이제 사-, 사람 사는 그 이야기입니다, 결국. 그리고 때인돈 언제 바뀌느냐, 뭐 우리 부모님 건강운이 어떻게 되느냐, 뭐 다 그런 거죠. 예, 그걸, 그거 보는 기술 해봤자 아무리 많아봤자 이백 가지 이내입니다. 그래서 이 삼백오십 시간 패키지를 공부하게 되면 그거는 어지간한 거는 다 척척척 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역학을 공부하다 보면 이제 욕심이 나죠. 더 높은 수준. 어, 그러니까 팔십 층에 사는, 어, 팔십 층까지 가면 팔십일 층도 궁금하고 이 층도 궁금하고 삼 층, 사 층, 뭐 심지어는 구십 층, 백 층도 궁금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아파트 내가 서른 평짜리 살 때 어디가 제일 부럽습니까? 사십 평짜리 사는 사람이 부럽죠. 그리고 사십 평짜리 내가 살면 아니 오십 평짜리 사는 사람이 부럽습니다. 예. 그리고 오십 평짜리 살면 뭐 육십 평, 칠십 평 자꾸 자기가 옛날에 뭐 저기 이렇게 조그만한, 어, 아주 뭐 겨울에 바람 술술 들어오는 단독주택에 사는 거는 생각 안 하고 아파트 한번 살아봤었으면 하는 이제 그런 마음이 있었을 때는 생각 안 하고, 어, 자꾸만 이제 높은 평수 이렇게 하듯이 역학도, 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갑을병정 글자도 모르는 사람을 가장 짧은 시간 안에, 단시간 안에 팔십 층까지 올려놓은 거는 생각 안 하고, 생각 안 하고, 아유, 왜 나는 구십 층을 못 갔을까? 나는 왜 백 층을 못 갔을까? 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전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막 처음에는 아휴, 지, 이제 개구리 올챙이 시절 모르고 갑을병정도 모르는 사람을 그 일 년도 안 되는 시간에 저만큼 사주를 잘 보게 만들어 놓았는데 그거는 생각 안 하고, 어, 더 높이 못 가는 걸 이제, 어, 뭐 탓하고 뭐 이런 분들 보면, 어, 처음에는 좀 서운했었습니다. 지금은 그냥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조금 있으면 너도, 어, 이해를 할 거다. 어, 심정을 이해할 거다. 이제 이렇게 이제는 생각을 하죠. 자, 어, 자, 여러분들이 왜 그 팔십 층에서, 어, 팔십일 층, 팔십이 층 이게 올라가기 어려운 거 아니? 자, 역학이라는 학문이 원래 이백 년짜리 공부입니다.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 이거 역학 제대로 공부하는데 한 이백 년 걸립니다. 근데 그거를 저희들이 짧은 시간 안에 이제 이렇게 학습할 수 있도록 사실은 만드는 게 이제 우리의 장점입니다. 이 방대하고 이 그 저 뭐 다양한 이걸 어떻게, 어, 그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팔십 층까지 갈 수 있느냐, 이제 그게 이제 저희들이 관건이죠. 저희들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어, 동영상 교재를 이미 십 년 전부터 이거 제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뭐 십 년 동안의 그 엄청난 노하우들, 그리고 그림을 굉장히 우리는 사용을 많이 했죠.
그래서, 어, 그리고 또 다양한 이제 각도에서 뭐 이쪽에서도 보고 저쪽에서도 보고 이제 이런 각도에서, 어, 여러분들이 사주를 정확하게 꿰뚫 수 있도록, 어, 훈련을 시킨 겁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우리 장점이었지만, 어, 때로는 이제 그거를 또 공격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죠. 자, 어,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학원에서, 역학 학원에서, 어, 학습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 일주일에 몇 시간 합니까? 보통 한 두세 번, 이, 삼 일 정도 하죠. 한 번에 한 두 시간 정도 보통 강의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일주일에 삼 일을 하더라도 여섯 시간입니다. 한 달에, 어, 저기, 삼, 육, 십팔, 아, 저, 삼, 사, 아, 사, 육, 십사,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십사 시간. 그 한 달에 이십사 시간 학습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어, 일 년이면 뭐 이백사십 해가 삼백 시간이 안 되죠. 자, 근데 저희들 그 동영상 씨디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에 삼백오십 시간을 아예 다 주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뭐 하루에 뭐 열 장을 봐도 됩니다. 스무 장을 봐도 됩니다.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대로 볼 수 있다 보니까 만약에 하루에 네 장 정도를 보게 되면 하루에 네 시간입니다. 예, 만약 여덟 장을 본다고 하면 하루에 여덟 시간이죠. 여덟 장을 보면 삼, 팔, 이십사, 한 달에 이백사십 시간을. 그러니까 학원에서, 어, 일 년 공부하는 시간이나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루에 여덟 장, 여덟 시간씩 공부를 하게 되면 그, 저, 이백사십 시간을 보는 거예요. 일 년 하는 걸 혼자 공부하게 되면 한 달 안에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공부는요, 제가 뭐 해보니까 느끼는 건데, 공부는 한 만큼 잘합니다. 공부는 얼마나 학습 시간, 공부 시간을 여러분이 투자를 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하루에 한 시간 공부하는 사람하고 뭐 일주일에 한 시간 공부하는 사람하고 그리고 하루에 여덟 시간, 열 시간씩 공부하는 사람하고 누가 공부 잘하겠습니까? 공부 많이 한 사람이 당연히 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역학이라는 건요, 어렵지 않습니다. 역학은 정말로 간단한 원리에 가지고 만들어진 그런 학문이다 보니까 그 원리를 여러분들이 귀로 익히고 눈으로 익히고 입으로 익히고 그리고 손으로 쓰고 몸으로 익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익히는 방법은 제일 확실한 게 바로 반복학습입니다. 한 만큼 잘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초점을 둔 거는 이제 역학 공부를 할 때 어느 정도 성과가 있어야 됩니다. 그 뭐 오 년씩 십 년씩 평생을 들여가지고, 어, 뭐 공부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뭐 오 년을 내가 정말 그 대학교 평생교육원이나 뭐 백화점 문화센터 가서 열심히 배웠는데 지사주도 못 보고 있습니다. 지사주도. 네. 그리고, 어, 십 년을 내가 집에서 혼자서 막 책도 보고 했는데 사주 못 봅니다. 왜? 혼자서 아무리 해봤자 역학 자체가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막 헤매는 거예요. 혼자서 계속 그 자리를 헤맵니다. 그래서 역학은 어렵다기보다는 방대해서 어, 제대로 길을 못 찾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하기 어려운 학문 중에 하나가 역학입니다. 그리고 어, 문화센터나 대학평생교육원 그리고 학원이나 여기서 성과를 제대로 못 내는 이유가 바로 학습 시간입니다. 매일 네 시간씩 선생님한테, 역학선생님한테 배워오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일 년 안에 잘 하도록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게, 어, 운영하시는 분들도 그러고 또 공부하시는 여러분들도 그러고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다 보니까, 어, 결국 학습 시간이 짧고 짧다 보니까 공부하는 기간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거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어, 저희들이 이제 동영상 씨디를 고집을 했고 또 이걸 십 년 전부터 예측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으로 하는 거 그거 별로입니다. 왜냐하면 시도 때도 없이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하루에 네 시간 공부하라고 그러면 네 시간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됩니까? 그때마다 인터넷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 컴퓨터 앞에 가야 됩니다. 근데, 어, 이 씨디로 된 거는 노트북에 옮긴다든지 아니면 뭐 다양한 이런 요즘 기구들이 많죠. 예, 그런 걸 통해서, 어, 가지고 다니면서 뭐 십 분 시간이 나면 그때 보면 돼요. 이십 분 시간 나면 그때 보면 되고 한 시간 시간 나면 그때 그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그래서 이제 이 씨디를 저희들이 고집을 한 거고, 어, 오히려 제작 비용은 그 인터넷에서 하는 것보다 저희들이 월등하게 많습니다. 훨씬 더 제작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만 그렇게 해야만이 학습이 된다는 걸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제가, 어, 비교를 했습니다. 그 역학은 공부 학습 시간에 따라 가지고 결국 잘하다 보니까, 어, 공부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결국 동영상 씨디를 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 학원이나 뭐 가, 가는 시간 오는 시간에 차라리 공부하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예, 그걸, 어, 제가 비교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어, 저희들이 요구하는 거는 역학은 어느 정도 성과가 나야 되고 그 성과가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 층으로 따졌을 때 팔십 퍼센트까지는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빨리 올라가고, 맨날 왜 그 저 이 층, 삼 층, 어, 많이 올라가봤자 십 층 밑에서 놉니까? 백 층 빌딩이면 오십 층도 가보고 오십 층 빨리 가보고 육십 층, 칠십 층, 팔십 층까지 올라가 가보십시오. 그러면 훨씬 보이는 것도 많고 그리고 다양한 게 많습니다. 예, 저희들은 팔십 층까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간다는, 그리고 팔십 층 정도까지만 가게 되면 어지간한 거는 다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선생님은 어느 정도입니까? 뭐 제가 뭐 제 입으로 뭐 나는 한 구십 층 정도 된다 이렇게 말하기는 그렇고, 그럼 제가 그럼 한 팔십오 층 정도 수준이라고 했었을 때, 그러면 쌤이 팔십 층에서 팔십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까지 올라가는 데는 얼마나 걸렸습니까? 이렇게, 어, 물어보는 분도 가끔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팔십 층까지는 저희들이 굉장히 쉽게, 어, 짧은 시간 안에 할 수 있습니다만은 팔십일 층, 이 층 올라갈 때는요, 정말 시간 많이 걸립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아까 역학이 통변이라 그랬죠. 그러면 저희들이 어지간한 이제 통변들은, 어, 동영상 씨디 그 삼백오십 시간 안에 저희 설명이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되는데, 자, 문제가 거기서 수준을 요만큼, 그러니까 한 일 층 정도 더 올리고 싶다, 이 층 정도 더 올리고 싶다 그러면 통변 책을 어느 정도 봐야 되는 줄 압니까? 한 이렇게 두껍습니다. 근데 그거를, 어, 백만회 회장님은 그랬습니다. 그 천 번을 읽으라 그러더라고요. 천 번 읽기 싫으면 백 번을 쓰라 그럽니다. 백 번 쓰기가 못하면 열 번 강의를 해봐라. 근데 열 번 강의하게 되면 결국 백 번 쓰게 되고, 그리고 백 번 쓰다 보면 천 번을 읽게, 읽게 됩니다. 저도, 어, 책이 한 세 권 정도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공부를 했었습니다. 통변을. 근데 어느 날, 어, 제가 이걸 하면서, 야, 이게 수준을 더 높이면 뭐하냐. 뭐 팔십 층에서 팔십 층만 해도 얼마든지 다 되는데, 되는데 내가 팔십일 층, 팔십이 층, 뭐 구십 층, 뭐 구십일 층까지 수준을 더 높이기 위해서 오 년, 십 년, 뭐 이 엄청난 시간을 내가 과연 투자할 필요가 있는가, 어, 이런 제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수준까지만 해도 충분합니다. 뭐 우리들 사는 이야기는 얼마든지 충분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정도에서 사실은 만족을 합니다. 만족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제가 물론 책은 이제 책 읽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만은, 그 다음에 제가, 어, 눈을 돌린 거는, 어, 역학 공부가 아니고, 지금 정도 공부한 것만 해도 저는 충분히 만족합니다. 이 정도 같으면 뭐 웬만한 거는 다, 어, 풀어내고 또 사람들이 다 만족할 만큼 제가 설명을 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어, 마음을 쓰고 있는 거는 역학 공부가 아닙니다. 어, 경제, 그 다음에 인문학, 그럼 뭐 요즘 그 인터넷 관련 이런 거, 어, 뭐 이런 쪽으로, 어, 그다음에 사람들이 소통, 뭐 이런 쪽으로 저는 굉장히, 어, 마음을 많이 그 지금 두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관련 책들을 좀 엄청 읽습니다. 어, 보통 뭐 일 년에 최하 백 권 이상 읽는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역학 선생이 왜 이제 그런 쪽으로 눈을 돌리느냐? 어, 제가, 어, 역학을 해보니까, 어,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이제 경제죠. 예, 돈과 관련된 겁니다. 어떤 분이 이제 그에 관해서 이제 물어봅니다. 근데 제가 이제 경제에 관해서, 어, 배경 지식이 없으면, 거기에 관해서 이제 경제학의 그 전반적인 지식이 없으면 그 사람에게 귀에 쏙쏙 들어가도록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되죠. 잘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교육에 관해서 물어보면 제가 교육학에 관해서 어, 배경 지식이 없으면 이제 거기에 관해서 쏙쏙 들어가도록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어, 설명을 하더라도 뭔가 좀 싱겁죠. 그죠? 예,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그쪽으로 눈을 돌리면서, 아하, 그쪽으로 배경 지식이 있어야지 이제 그걸 물어보는 분들, 또 그걸 전문적으로 물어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그에 관해서 내가 어, 야무지게 설명할 수 있겠다 하는 이제 그런 어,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저는 항상 권합니다. 뭐 저하고 개별적으로 전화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분들, 어, 뭐 물론 이제 제가 돈을 받고 뭐 그분들한테 뭐 이야기를 하고 상담을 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들하고 이제 들어보신 분들한테는 제가 이제 항상 이야기를 하는 게 절대 다른 직업을 하지 마라. 어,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직업에, 하고 있는 그 일에, 그리고 만약에 어떤 분이 이제 공인중개사라고 있다. 또 공인중개사도 분야가 많습니다. 뭐 이렇게 뭐 원룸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 아파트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 상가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 공장을 어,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그 분야가 많다 보니까 어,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일에는 네가 분명히 전문가다. 거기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들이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네는 분명히 잘하고 있다. 그러면 거기다가 우리 생활역학 지식을 접목을 시켜라. 이거를. 그러면 세상에 없는 이론이 된다. 세상에 없는 일이 된다. 어, 그렇게 해야지 경쟁력이 있다. 저는 그렇게 항상 주장을 합니다. 네가 만약에 풍수, 아, 저, 인테리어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 인테리어 일에 우리의 생활역학 지식을 접목시켜라. 네가 만약에 지금 뭐 저기 유치원 학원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 유치원 학원을 운영하는 그 지식에 우리의 생활역학 지식을 접목시켜라. 그러면 세상에 없는 게 나오고 너만의 경쟁력이 생긴다. 이렇게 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될 수 있습니다. 최고가. 그렇게 해야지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어, 남들하고 똑같이 놀다 보면 결국, 결국 뭐 똑같아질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어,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많죠. 음, 때로는 뭐 답답한데 저는 계속 떠들 겁니다. 그리고, 어, 거기에 관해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 어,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지식에 우리 걸 접목을 시켜서 전혀 새로운 걸 만들어내어서 그걸 가지고 경쟁력을 삼아라는 거에 관해서는 다음에 제가 한번 자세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해서 요 정도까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저희들이 거제도에 어, 강의가 있어서 또 내려가야 됩니다. 자, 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 임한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